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 25쪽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여러분에게 무슨 소원이 있습니까? 오늘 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할 때에 우리 마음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우리 각자가 가지고 있는 소원이 있을 겁니다. 예수님이 두로와 시돈이라고 하는 지방을 방문하고 계실 때였습니다. 그때에 어느 한 집에 들어갔는데 가나안 여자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마가복음에 보면 이 가나안 여자는 수로보니게 여인이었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헬라인 수로보니게 이 여인은 유대인 입장에서 보면 선민 밖에 있는 그야말로 버림받은 사람으로 취급되는 그러한 부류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 여자가 크게 소리를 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1절과 22절, 21절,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아멘. 가나안 여자 하나, 이름도 기록되지 않은 이 여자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소리를 질렀다고 했습니다. 얼마나 다급했으면, 얼마나 절박했으면, 얼마나 답답했으면 예수님께 나와서 소리를 질렀을까? 마가복음에 의하면 이 가나안 여자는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지금 찾아왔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그러면 이 여인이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는 것입니까? 그 여자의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 그냥 귀신 들린 것도 아니고 흉악하게 귀신 들렸다라고 한 이 표현을 봐서 정말 이 귀신이 얼마나 강력하게 이 딸을 괴롭히고 그 인격을 말살하고 사람답게 살지 못하는 그러한 상태로 지금 붙잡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역시 마가복음에 의하면 더러운 귀신 들린 어린 딸이라 했습니다. 사랑하는 딸이 건강하고 밝게 그렇게 자라야 되는데 이 흉악한 귀신이, 더러운 귀신이 이 딸을 괴롭히는 그 모습을 볼 때 얼마나 얼마나 어머니의 입장에서 괴로웠겠습니까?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다 보면 설령 내 몸이 아플지언정, 설령 내가 몸이 힘들지언정 자녀들이 잘 되길 바라고 자녀들이 건강하고 자녀들이 행복하고 그렇게 평안한 가운데 지내기를 원하는 것이 모든 부모의 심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어머니 입장에서 봤을 때 너무나 너무나 고통당하는 그 딸을 어떻게 해볼 수가 없는 것이죠. 자기에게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러한 하나의 계기가 되었다, 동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주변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이렇게 보게 될 때에 이런저런 간증도 하고 어떻게 예수 믿게 되었는가 나눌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나서 자연스럽게 흔히 말하는 모태신앙이 되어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아기 때부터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경우는 전혀 예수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다가 신체적 어려움을 경험하거나 혹은 이 어린 딸과 같이 정말 귀신 들렸거나 질병에 아주 불치병과 같은 그런 질병에 걸려서 주님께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또 잘 나가던 사업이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너무나 너무나 다 정말 망가지게 되었을 때, 그때 아무런 희망도 없이 아무런 소망도 없이 주저앉아 있을 그때에 옆에서 누군가 다가와서 교회 한번 가봅시다. 예수 믿읍시다. 그 한마디, 그 한마디가 마치 어두움 속에서 캄캄한 그 밤중에 빗줄기가 되어서 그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 이 여인의 경우는 바로 그런 경우이죠. 너무너무 답답하니까, 너무너무 괴로우니까, 자기에게 방법이 없으니까 예수님 앞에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죠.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도 그러한 두 번째 유형의 그러한 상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와서 이제 답답함을 호소하고 그저 어떻게 할 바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흐르는 눈물, 그 눈물을 흘리는 가운데 주님께서 만나주신 그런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나와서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드리는 것이죠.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마태복음 1장 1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 마태복음은 마태가 유대인들에게, 지금 유대인들에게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복음서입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메시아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온다는 것을 너무나 명확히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 이방 여자가 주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고백하는 것은 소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지금 예수님 앞에 나왔는데 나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합니다. 참 놀라운 일이죠. 이 여인에게 있어서 어린 딸이 귀신 들리고 고통을 당하는 그 모습은 참으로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받아들이기 고통스러운 그러한 시련이었지만 오히려 그러한 시련이 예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다는 면에서 그 고통은 예수님 안에서 축복으로 바뀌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은 이후에도 평탄한 생활을 하다가 또 신앙의 그 뜨거움을 가지고 정말 성령의 충만함과 인도하심 가운데 그렇게 생활하다가 또 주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당연한 듯 여기고 멀리 멀리 주님으로부터 떠나갔다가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에 또 그 시련과 역경을 통해서 주님 앞에 다시금 돌아와서 주님의 그 품 안에서 살아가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어떠한 처지와 형편에 있든지 우리가 예수님을 주 다윗의 자손이여, 주님은 나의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놀라운 고백이라는 것이죠. 그 당시에 바리새인들도 많이 있었고 서기관들도 있었고 또 유대인들이 이 구약 율법에 아주 능통한 사람들이 있었지만 예수님을 의심의 눈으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전통적 그러한 생각과 신앙으로 주 예수님을 판단하는 거예요. 메시아가 왔지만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죠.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기보다는 기적에만 관심을 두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갖고 싶은 것, 내가 보고 싶은 것, 내가 듣고 싶은 것, 그것만 취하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고통 속에서 주 다윗의 자손이요. 오늘 우리의 고백 속에 예수님을 향해서 주 다윗의 자손이요. 주라고 하는 게 중요해요. 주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주님께 소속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십니다 라고 하는 철저한 고백인 것이죠. 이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그 심령 깊은 곳으로부터 고백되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합니다마는 주께서 들으시는 가장 짧으면서도 훌륭한 기도는요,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어떤 때는요, 앞이 캄캄할 때 있어요. 무엇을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를 때가 있어요. 그때에 이 여인이 기도했던 것처럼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께서 나에게 자비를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는 이 기도가 참 짧지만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주님을 흡족하게 할 만한 그런 기도가 되는 것이죠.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주님이 아니면, 예수님이 아니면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 오늘 23절에 보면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좀 이상한 장면 아니에요? 긍휼이 많으신 예수님, 자비로우신 예수님, 사랑이 넘치는 예수님께서 왜 지금 답답한 마음으로 다급한 심정으로 와서 부르짖는 이 여인의 그 부르짖음에 응답하지 않는 것인가?
그때 제자들이 또 나섰습니다. 주님, 주님, 저 여자가 지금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어떻게 해서라도 좀 돌려 보내기를 바랍니다. 이 제자들이 돌려 보내라고 할 때 고쳐서 그 여인의 그 간청을 들어서 그래서 돌려 보내라는 것인지 아니면 지금 주께서 하실 일도 많은데 그냥 돌려 보내라는 건지 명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아마 전자겠지요. 주님 원하시면 저 여인의 딸을 좀 고쳐주시기 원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본문 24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아멘. 이 말은 이 가나안 여자가 들을 때에 아, 예수님도 유대인들에게만 관심이 있으신가? 나는 이방 여자이기 때문에 나는 외면하시는가? 그렇게 들을 수 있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사실은 당시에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 일반적 생각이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지금 사실은 이 제자들 그리고 여인에게 넌지시 테스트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인을 무시하거나 여인이 이방 여자라 해서 너는 구원 밖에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것이 본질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여자가 그 예수님 말씀을 듣고 얼마나 서운했을 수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러나지 않는 것이죠. 자, 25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주여 저를 도우소서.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에 정말 정말 그의 소원이면, 정말 주님 아니면 방법이 없다고 믿는다면 조금 서운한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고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지 않는 것 같을 때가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다시금 주님께 간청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께 절하며, 여기서 절하다라고 하는 의미는 예수께 경배하다, 예수님께 예배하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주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했잖아요. 지금 서운하게 들릴 법한 이 예수의 말씀 속에서도 이 여인은 물러나지 않는 거예요. 그 자리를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여 저를 도우소서. 아까 고백했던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같은 맥락에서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붙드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번에는 예수님께서 더 청천벽력 같은 이 가나안 여자 입장에서 보면 정말로 너무나 답답한 말씀하시죠. 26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자녀의 떡을 취하여, 여기서 자녀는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지금 이 내용도 유대인들이 당시에 주장했던 내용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이고 이방인들은 마치 버림받은 개와 같은 그러한 존재라고 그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 넌지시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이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자존심 상하고 참 너무나 비참한 상태에 자기가 처해 있다는 것을 알았을 텐데도요, 이 여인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여인의 대답 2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아멘. 주여 옳소이다. 끊임없이 주님이라고 고백해요. 끊임없이 주님께 자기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고합니다. 이 여인의 고백 속에 이런 의미가 있어요. 주님 맞습니다. 저는 개와 같은 존재입니다. 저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저는 비천한 존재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저는 그것을 고백합니다. 여기에 겸손한 이 가나안 여자의 고백이 있는 것이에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먼저 택함을 받았던 유대인들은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선민이라고 하는 그런 의식은 있었지만 그것이 오히려 세월이 흘러가면서 전통과 또 자기의 경험, 그것으로 변하면서 껍데기가 단단해진 거예요. 교만해진 거예요. 오만해진 거예요. 그리고 자기를 낮출 줄을 모르는 거예요. 여기서 나는 개와 같은 존재입니다라고 하는 의미는 나는 주님 앞에서 천한 존재입니다. 죄인입니다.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그러한 연약한 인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에게는 주의 긍휼이 필요합니다. 사실 이 모든 과정은요, 물론 이 가나안 여자, 이름도 밝혀지지 않은 이 여자의 믿음도 소중하지만 지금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믿음으로 이끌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그때에 예수님께서 이 여자의 대답을 듣고 말씀하시죠. 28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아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에게 이러한 말씀을 주기를 원하셨던 것이죠. 네 믿음이 크도다. 너가 비록 사람들로부터 천시받고 사람 취급받지 못하고 심지어 개 취급당하는 그러한 인생이지만, 그러나 나를 붙들고 나와 함께 더불어 살아갈 때, 나를 믿고 살아갈 때 너의 인생은 사람들이 이런 소리 저런 소리 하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너는 존귀한 인생이다. 너는 영광스러운 인생이 될 것이다. 너는 믿음으로 사는 인생이 될 것이다. 너의 믿음이 크도다. 칭찬받는 그러한 삶으로 정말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를 덧입은 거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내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 나는 3대 4대 가문의 기독교 집안에 태어났다. 물론 그러한 것들이 중요한 신앙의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 붙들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신앙 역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같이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거부하고 오히려 자기의 신앙과 전통으로 예수님조차도 판단하고 또 예수님뿐만 아니라 다른 주변에 있는 사람들까지도 비천한 존재로 개취급을 하면서 그런 어리석은 모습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 가난 여자와 같이 우리 인생의 위기 속에서 겸손한 모습으로 우리의 있는 비천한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나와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나를 도와주소서. 끝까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 앞에 엎드려 주님 의지할 때 주께서는 네 믿음이 크도다 우리를 칭찬하시며 영광스러운 삶으로 그렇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 우리가 마음에 또 사모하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의 좋은 신앙의 전통들을 유지하되 껍데기를 내던져버리고 정말 주님과 깊은 영적 교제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주님 앞에서 네 믿음이 크도다 그렇게 칭찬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11개월을 주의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해주시고 오늘 12월 첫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드리게 하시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었지만 우리의 마음이 주님으로부터 멀어졌거나 우리의 신앙이 냉랭해져 있다면 다시금 주님 앞에 가까이 나와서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주여 나를 도우소서 간구하는 가운데 다시금 우리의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예수님으로부터 네 믿음이 크도다 칭찬받고 인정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붙들고 있는 나의 신앙의 전통과 껍데기들을 다 벗어놓게 하시고 주님 앞에 있는 모습 그대로 나아가 겸손하게 우리의 마음을 아뢰며 오늘도 주의 은혜를 덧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12월 한 달 동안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금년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새로운 해를 준비하며 기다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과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어떤 시련이 있습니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떠한 장애물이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있습니까? 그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는 자, 예수님을 붙드는 자, 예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에게 우리 주님께서는 새로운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믿음의 도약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때로는 그런 시련도 연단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가나안 여자처럼 정말 나의 자존심, 나의 체면 다 내려놓고 다시 한번 주님 붙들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네 믿음이 크도다, 이러한 칭찬받는 인정받는 믿음의 소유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우리 연약한 분들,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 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12월 오늘 첫날인데 하나님 한 달 동안 정말 주님의 이 땅에 오심을 또 내 마음속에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 오심을 기대하며 갈망하게 하시고 또 이제 성탄을 넘어서서 폭넓게 주님께서 언젠가 재림한다 말씀하셨는데 나의 심령 속에 재림에 대한 소망과 확신을 가지고 믿음 생활할 수 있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새로운 12월을 허락해 주시고 첫날 이 고요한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가나안 여자가 참으로 딸이 흉악한 그 귀신에 들려서 고통당하고 눈물을 흘리며 아버지의 아픔 가운데 살아갈 때에 예수님 앞에 나와서 마음을 다하여 간구하며 부르짖어 아버지여 기도할 때 아버지 참 시련의 과정이 있었고 어려움의 과정이 있었지만 마침내 우리 주님께서 그 여인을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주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믿음이 크도다 칭찬하고 인정하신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껍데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통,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경험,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다시금 다 십자가 앞에 내려놓게 하시고 주님 앞에 아버지여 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순수한 마음으로 다시금 주님 앞에 서게 하시고 있는 모습 그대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여, 주께서 원하시는 그 아름다운 믿음을 아버지 순수하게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런저런 때묻은 모습, 혼합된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다시금 주님 앞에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내려놓고 아버지 주님 앞에 부르짖는 가운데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 믿음이 회복되게 하시고 주께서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를 다시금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사모하는 그 심령 가운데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